은혁 씨가 안 나왔어요.
네.
제가 사실 오늘 소식을 들었는데 빨리 쾌차하길 바라겠습니다.
그러게 말이에요. 네. 네.
하실 수 있겠죠, 예성 씨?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. <laughs>
예, 하지만 제가 팀에서 보컬을 맡고 있기 때문에요.
아, 네.
네, 은혁 씨의 빈 자리를 꽉꽉 채우진 못하겠지만 나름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예. 예. 최선을 그럼 다해 주시고요.
아, 노래 잘하는 친구예요.
네네.
아닙니다.
아, 그 앞에 그대 내 곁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.
<laughs>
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돼요. 아주.
처음이 가장 중요한 거죠.
그럼요. 항상 제가 은혁 씨에게 항상 줬었던 처음 스타트를 드리겠습니다.
음.
은혁이 항상 이렇게 파트가 작았나요?
작았습니다. 네. <laughs> 예.
작지만 비중이 큰 거죠.
아, 그럼요. 무척 컸었죠.
네.
예. 자. 하나, 둘, 셋, 넷.
그대 내 곁에 선 순간,
오, 넷.
그대 내 곁에 선 순간, 그 눈빛이 너무 좋아.
오, 하나, 둘, 셋, 넷.
그대 내 곁에 선 순간, 그 눈빛이 너무 좋아.
둘, 셋. 심수봉 선배님의 목소리를 살짝만 더 첨가를 해보는 건 좀 어떨까요? 우리가 약간의 그 비음인데요.
네.
순간. 그래서 간 이게 막고서 코로만 내는 듯한 느낌인 거죠.
오.
그래서 그런 포인트만 주면 훨씬 더
아.
네.
그 원곡에 비슷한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요.
어,
하나, 둘, 셋, 넷.
그대 내 곁에 선 순간, 그 눈빛이 너무 좋아.
와. 아, 오늘 정말 잘했습니다.
야, 알겠습니다.
예, 네.
자, 우리.